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환영합니다. <laughs> 저는 포티아입니다.
되나?
헉?
티타이모. 뭐 어쩌라고? 아, 스페이스바. <laughs>
<laughs> 언니가 방장이라서 언니가
내가 눌러야지 지나가는 거야?
스토리를
아, 이게 또 이렇게 되는구나.
클릭해줘야 돼요.
아!
아,
어떻게 하는 거야?
오, 네, 여기서 떠는가 뭔가.
이렇게 움직이는 거야? 이게 나야? 이렇게 이거 뭐 어떻게 해?
들어줘요. <laughs> 그 아이를 들어줘.
어떻게? 2번인가? 스페이스바? 아, 스페이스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, 이거야. 뭐 빨리 달리는 건 없나? 시프트? 없네. 스페이스바.
뭐지? 잡는 거 스페이스바.
어.
아, 오케이.
오. 아하. 이렇게. 야, 이거 손발 안 맞으면 진짜 싸우겠는데.
아하.
왜 그런지 알겠다. 왜.
<laughs>
<laughs> 시작하자마자. 허허. 뭐야?
와, 이거 큰일이다. <laughs>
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? 아, 저거 위에.
집어줘요, 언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위에 저기 왼쪽에 보이는구나. 다 놔야지. 그냥 놔야지.
아니, 언니.
이래라, 이래라, 이래라. <laughs> 일하라고!
어서 일해라.
갖고 와! 야! 뭐 어떻게 하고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
야.
토마토도, 오케이. 아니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잘했다.
와, 돈 벌었어.
야, 여기 오이도 있어. 오이도 가져가. 오이도 가져가.
아, 오이도 있어야 돼요?
응. 내놔! 빨리 줘!
아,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런 게임이네.
예, 셰프.
쉽네. 그렇게 어렵지 않네. 뜬금없네?
넌 못 지나간다. 못 지나간다. 못 지나간다.
언니, 버스 운전 잘 못하시는데.
<laughs> 내가 운전면허가 없어서. <laughs>
괜찮아요. 저도 없으니까. 아, 이거 설거지까지 해야 돼, 이제.
야, 설거지까지 해야 돼? 아, 정신없다. 아, 이거 누르면 쭉 넘어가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밥을 너무 많이 하지 마. 알겠지?
알겠어요.
쌀 넘겨줄게요. 여기요. 야, 야, 거기다 놓으면.
아, 여기 있구나.
<laughs>
<laughs>
오이랑 다시마. 아우.
자, 이거 가져가요. 아가씨, 아가씨. 아니, 아가씨!
<laughs>
<laughs> 저기 가시라고요. <laughs> 아가씨 탄다고요! <laughs>
가고 있어요!
아가씨, 여기다 밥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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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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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, 아니, 아니, 이거 여기. <laughs> 여기다 밥 좀 두라고, 여기다가.
<laughs>
여기다 밥 좀 두라고. <laughs>
여기, 여기, 여기.
설거지예요, 설거지, 설거지, 설거지. 가만히 있지 말고.
아, 이거 설거지 해야 되구나.
<laughs> 설거지. 뭐야, 이거는.
아, 설거지가 여기 모이네.
오이.
아, 이건가 보다.
이거랑, 다시다. 기다려. 쌀. 아, 이거 순서대로 갖다 줘야 된다고? 오케이. 아니, 던지지 말고. <laughs> 왜 던져? 이해할 수가 없네.
아, 누가 던졌어요? 언니, 전 안 던졌습니다.
<laughs> 내가.
<laughs> 아.
<laughs> 자, 여기.
우와, 어렵다. 이거 점점 어려워진다.
아니, 여기. 아니, 던지지 말고. 야, 이거 어떻게 가운데. 야, 이거 좀 옮겨줄래? 오이 좀? 오이 좀 옮겨줄래? <laughs> 오이가 필요해. <laughs> 아, 이게 던지니까 저렇게 되는구나.
잘못 던지면 큰일이야. <laughs>
이 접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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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시.
접시! 여기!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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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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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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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아유, 하나만 더 갈 수 있었는데.
아이코. 아, 누가 이 게임 먼저 하자고 한 거죠?
제요. <laughs> 제요.
<laughs> 전 거 같아요. 네, 네, 저래요. <laughs> 포티아님이 소소아님 싫어하나봐요. 더 이상 보기 싫을 때 하는 <laughs> 게임인데.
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전혀. 전혀 아닙니다.
나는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지? 뭐야? 아, 이렇게 양옆으로? 와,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쉬워, 쉬워, 쉬워. 할 수 있어.
A few moments later.
아, 잠깐.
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저기요! 아가씨들! <laughs> 이게 뭐야? 방금 저거 뭐야? 비켜!
언니, 그거 아니에요.
이거 뭐야?
그거 여기다 놔요.
어떻게?
<laughs> 자리가 없어서 내가 나 거기다 놓은 거야.
아, 이게 이렇게 이동되는구나. 오케이, 내가 해줄게.
아,
아, 던졌어.
1 hour later.
됐어. 어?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 것 같아. 나 어디야? 나 이게 위에구나. 이거 뭐야?
이게 아닌데?
또 뛰어?
<laughs>
야, 야, 뭐 이렇게 빨리 지나가? 야, 이거 뭐야?
던져줘요, 언니. 이쪽 쌀이야.
던져줄게. 야, 이거 너무 빠른데요? 나 이런 거 못하, 야, 얘 이거 어떡하냐?
어? <laughs>
<laughs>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, 나는? 아, 내가 가운데 들어가서 좀 던져줄게.
잘못 눌렀다.
아, 나 꼈어! <laughs> 야, 이게 뭐야!
<laughs>
야, 이건 아니다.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? 이거를, 근데, 이렇게 해서, 이거는 내가 굽고, 그래서, 닭 굽고, 그리고,
뭐야? 그 다음엔?
<laughs> 내가 너한테, <laughs> 이건 뭐야?
안 돼!
어? 저 움직인다.
여기서 내가 썰고 하나 본데?
아, 그래?
헐.
그럼 이걸 보내줘야 되네? 샥! 아, 그쪽에 보내주는 거 아니야?
아, 이렇게? 아, 뭐고.
맞지? <laughs>
<laughs> 맞아.
아, 토마토 아니다. 토마토 버려버려. 우와. 나 너무 무서워요.
구나.
오, 나 넘어왔어. 와, 대박. 대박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
와, 대박. 어떻게 넘어왔어?
여기다 부어? 부었다. 넘어왔어. 몰라.
다 된 건가?
나도 내 자신을, 나 믿지 마. 무섭다, 말.
<laughs> 미안해, 언니.
무섭다, 말. 너 또, 야, 그 다 일어났다.
아우! 어, 살았어!
어, 나 떨어졌다.
살았어! 음식은 살았어!
살았다. 이게 뭐야? 왜 이래, 화면?
아빠!
아, 던져버려. 왜, 이거 왜 그래, 뭐야, 뭐야.
뭐야, 왜 이래?
이거 뭐야? 이 시공간은 또 뭐야?
<laughs> 이 순간은 또 뭐야, 진짜.
이 시공간은 또 뭐야? 이거 넘어갈 수 있어? 아, 넘어갈 수 있다. 야, 쩐다. 야, 이게 좋다. 야, 이거 어지러워요, 근데. 할 것 같아.
이렇게인가?
아, 어지러워.
뭐야, 왜 이렇게 나와, 얘네.
아, 할 것 같아. 아, 할 것 같아.
해야 돼. 아니.
무슨, 내가 너한테, 아, 오케이.
있어, 언니.
아이씨. 이건 던지면 되겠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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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잖아!
어?
어? 어, 가져가고? 야! 우리 둘 다 떨어졌다! 잠깐만, 이동하, 어떡해, 미안해.
아, 됐다.
뭐, 아, 쉣. 버섯 생겨. 아, 떨어졌어! 아, 쉣.
떨어졌어. 아야, 야!
<laughs> 감자. 나도 제발 나 좀 웃기지 말아줄래?
<laughs>